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일단 오늘의 성경 구절입니다. 음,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삼 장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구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자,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방금 읽어드린 말씀처럼 그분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이 사건을 통해 앞으로 살아날, 어, 앞으로 살아나게 될 미래의 수많은 영혼들의 무리와 행렬을 영의 눈으로 보셨다고 생각해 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이 자신의 자유의지를 써서 수치와 수모와 부끄러움을 참고 견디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가 사건은 주님께서 자유의지를 온전히 쓰셔서 자발적으로 자유롭게 선택하셨다라고만 볼 수는 없지요. 성경에서는 분명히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 그리고 내가 뭐 열두 영도 더 되는 천사를 부를 수 없는 줄 아느냐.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무려 세 차례나 걸쳐서 어, 묘사된 그렇게 울부짖는 장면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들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은요, 이 십자가의 죽음은 그분의 자유의지로 죽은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죠. 그죠? 어, 어떤 시각을 지금 저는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 어떤 자율적으로 어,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견디자라고 마음을 먹고 하신 시각도 맞는 것이고, 그러나 그 반대로 자신의 자유의지랑 상관없이 어, 그 죽음의 자리로 이르게 됐다라고 보는 시각도 맞는 것이죠. 그죠? 뭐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을 누가 죽였느냐? 뭐 로마 군인이 죽였다? 제사장들이 죽였다? 아니면 뭐 사탄이 죽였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죽이셨다. 사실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금 시각을 지금 제시하는 거죠. 어, 아마도 앞으로 살아나게 될 수많은 영혼들을 보시고 자유롭게 자신의 의지를 써서 그 일을 감당하신 부분도 있지만 억지로, 어, 강제로 그 위치로 가서 그 역할을 담당하게 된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음, 인류 역사를 생각해 보면은 인간이 과연 이 진정한 자유, 진정한 자유를 가지는 것이 가능한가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 그들의 그러한 결정에 사단이 분명히 영향을 끼쳤죠. 그렇다면 이들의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도 완전 자유함을 가지고 행해진 행위라기보다는 무언가 어떤 억압 내지는 교묘한 훼방이나 조종이 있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행동의 결정에 무언가 조금이라도 영향을 받았다. 그러면 그것이, 그것을 진정한 자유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이야기를 저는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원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생각과 행동에 무언가 방해가 있었다면 원죄 가운데에서 태어나는 우리들은 무언가 내가 자유롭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 같아도 그러한 행동이나 생각들이 어딘가에 편향되어 있거나 이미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 그리고 예수님 때에 자유라는 단어를 진짜로 묘사하려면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사탄이라는 존재 자체가 없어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이후의 사람들에게서는 이 원죄가 없어야 진짜 자유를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에서는 저와는 조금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예. 그 다른 의견을 저도 존중을 합니다. 아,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된 이후에 어떤 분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 뭔 놈의 하지 말라는 대목은 이리도 많나. 예, 성경을 읽을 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떠한 압제와 억압으로 그분이 나를 이끄시는 듯한 인상을 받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운신의 폭이 삶에서 그리고 선택의 폭이 확 줄어드는 일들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아, 내 자유가, 내 자유가 억압을 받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지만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나서 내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 때문에 내가 살았구나라는 깨달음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제가요, 생후 십 개월, <laughs> 제 딸 얘기를 조금 하게 되네요. 생후 십 개월 된 딸을 키우면서 이것을 아주 절감을 합니다. 뭐 다른 생후 십 개월 아이들이 어떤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요. 제 딸은 아주 호기심이 많아요. 예, 뭐든 입으로 가져다가 넣어봐야지 직성이 풀립니다.
제가 강제로 뺏기도 하고 어쩔 때는요, 인상을 팍 쓰면서 안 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새는 제법 단어를 알아듣는지 제가 이제 안 돼! <laughs> 안 돼! 라고 이야기하면 표정이 울먹울먹거리죠. 아이고, 너무 귀여워 죽겠어요, 그 표정이. <laughs> 근데 제 딸이 나중에 깨달을 겁니다. 어, 못하게 된 부분들 때문에 자신이 다치지 않았고 자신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말이죠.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억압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병든 자유의지 혹은 편향된 자유를 쓰려 하는 것을 막으시기도 합니다. 그때는 이해가 안 갑니다만 나중에 성장해서 무언가를 깨닫고 믿음이 자라면 진짜 자유함다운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때에 기꺼이 자유함을 버리고 구속과 헌신과 희생을 선택한다는 것이죠. 자, 그림을 또 그려볼게요. 여기는 자유의 영역입니다. 여기는 억압의 영역이죠. 그리고 여기는 어떤 경고등이 울리는 지점입니다. 여기는 이제 돌아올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을 의미합니다. 여기는 경고등이 울리는 지점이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지점이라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어, 지금까지는 이 억압의 부분에서 이야기를 했죠. 억압의 사이드에서. 자, 그럼 그 반대 영역, 또 다른 영역에서는 실제로 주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자유함이 임합니다. 예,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어, 악한 영이 떠나고 어떤 속박과 올무와 저주가 끊어지면 삶의 여러 영역에서 자유함이 찾아오죠. 그죠? 이걸 누가 부인을 하겠어요? 허나 이것도 도를 너무 지나쳐버리면 또 문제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러이러한 것을 누리고 행하고 베푸는 것이 내 맘이다 라고만 생각해버리기에 어느 시점에서 진짜 영적인 성장은 멎어버리거나 멈춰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 여기를 C라고 할게요. 편의상. 어, C 정도에 위치한, 아니, 한 C 정도에 위치한 어, 그분으로부터의 억압이라면, 혹은 어, 진짜 주의 참종, 진짜 주의 종, 뭐 이제 하나님께 어떤 것을 받아서 어, 어떠한 특정 성도나 특정 사람에게 어, 뭔가를 하지 못하게 하거나 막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어떤 그 억압이 진짜 주의 참종으로부터 시행되어지는 억압이라면 해당 당사자에게는 지금은 아니어도 나중에 진짜 유익으로 돌아올 겁니다. 하지만 이 비원을 넘어가 버리는 억압이라면 하나님을 운운하면서 그 영혼이 아닌 정작 사역자 자신에게 혹은 소수의 지배층에게 엄청난 자유를 주기 위한, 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속박으로 집어넣는 구조로 갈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것이 정치사회 문화적인 현상, 정치사회 문화적인 환경에서는 이 특수한 계층에게, 특수한 계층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대다수를 억압하고 억제하는 구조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뭐 대표적인 사례가 어디겠어요? 대표적인 나라가 북한이죠. 예. 예. 북한의 극소수 특권층의 자유를 위해서 전 국민이 겪고 경험하는 억압은 아, 장난이 아닙니다. 오죽하면 인민민주주의라는 말을 쓰면서 이 자유라는 말을, 자유라는 표현을 쓰지 않는데 북한처럼 이러한 일을 똑같이 시행하려 하는 모습이 관찰이 되죠. 그죠? 제가 뭐 더 이상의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어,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반대로 에이 일의 지점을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진짜 자기 것으로만 생각해서 자기 맘대로만 하게 하려, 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맘대로만 하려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뭐 다른 영역에서는 내 돈 가지고 내 맘대로 내가 쓰겠다는데 뭔 상관인가, 뭔 상관이냐 라고 쉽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주 안에서 우리는 값주고 사신 바 된 존재이기에 자유가 있으면서도 자유가 없다는 것이죠. 또 자유가 없는 것 같지만 또 자유가 있습니다. 내가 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반드시 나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지 않으며 내게 진정으로 도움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 저 개인적으로는요, 빌립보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좋아합니다. 어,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입니다. 그죠?
어, 제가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다음 편에서 좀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값주고 사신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저저번 편에서의 이야기에 조금 연결이 되는 것으로서 우리의 구원이 공짜인 것 같아도 공짜가 아니기 때문에 막대한 대가를 하나님께서 치르시고 우리를 값주고 사신 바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서 구속이 있고 속박이 있고 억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이 어릴 때는, 믿음이 자라지 않을 때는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많은가라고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은 지내놓고 생각해보면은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한 것들 때문에 내가 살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부분들 때문에 그나마도 주님과 연결이 되어서 영적으로 자랄 수 있었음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주의 영이 임하는 곳에 정말로 자유가 임합니다. 악한 영이 떠나고 질병과 저주와 속박이 떠나며 올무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삶의 여러 영역에서 자유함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귀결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에 읽은 그 대목에서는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과의 근본 본체이셨습니다. 동일하셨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그 자유를 반납을 하고 낮아지고 속박으로 들어오셨기에, 그리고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을 하셨기 때문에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보셔서 장차 훗날에 살아날 영혼들의 그 행렬과 하나님의 자녀들의 수많은 무리들을 보셨기 때문에 속박으로 들어가면서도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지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해버리고 사는 삶이 아니라 할 수 있지만은 하지 않을 수 있고 누릴 수 있지만은 적절한 선에서 낮춰감으로써 오히려 억압으로 들어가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 희생과 섬김과 헌신과 이러한 부분의 영역에서도 눈이 띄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양극단으로 치닫는 일이 없게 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한 분 한 분이 어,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성경 말씀의 많은 영역들이 어, 자리 잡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